그래서 뭐 어쩌자고? 나 거짓말한 적 없어. 그냥 말을 안 했지. 그땐 걔가 좋았고 지금은 네가 좋아. 그래서 지금 네 옆에 있잖아. 아니, 바람이고 뭐고 그게 그렇게까지 큰 잘못이야? 그걸 왜 하나하나 다 설명하고 정리해야 돼? 난 이렇게 사는 게 편해. 물론 네 마음은 조금 힘들 수 있겠지만 내 인생을 바꿀 이유까지는 되진 않아. <laughs> 굳이 날 이해시키려고 들지 마. 차라리 나쁜 년 할게. 그게 덜 피곤하더라. 그냥 이런 날 받아들이던지 아님 떠나던지 네 마음대로 해. 난 잘못한 게 없어.